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호르몬의 화학적인 구조에 따라 가지고 이제 호르몬을 세 가지로 크게 이렇게 분류를 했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파트인 이제 이 폴리펩티드와 단백질의 구조로 되어 있는 호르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호르몬은, 이 폴리펩티드와 단백질의 구조로 되어 있는 호르몬은 우리 몸에서 이제 화학 메신저로 사용되는 호르몬의 거의 대부분을 이렇게 뭐랄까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호르몬이 필요할 때까지 저장이 되었다가 필요한 어떤 이제 상황이 되었을 때, 어떤 신호를 받았을 때 분비가 된다라는 그런 어떤 부분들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이 폴리펩티드와 단백질 호르몬, 단백질 구조로 되어 있는 호르몬과 조금 다른 구조로 되어 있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스테로이드에 대해 가지고는요, 여러분들에게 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슬라이드를 보면 2020년 8월에 헬스 토픽 시간에 이 스테로이드는 지질의 어떤 한 종류이고, 그 다음에 이 화학적인 구조상에 ABCD라고 하는 네 가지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런 어떤 물질을 통틀어서 이제 이 스테로이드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해서 이 스테로이드가 화학 구조에 따른 이름이다라고 이렇게 구조적으로 분류된 그런 어떤 형태의 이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스테로이드 이제 많이 진짜 이렇게 쓰시고 계신 그런 용어인데, 이 용어가 갖는 그런 어떤 의미에 대해 가지고 정확하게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콜레스테롤은 이 스테로이드 구조로 되어 있는 지질인 거죠, 어떻게 보면요, 그죠? 그래서 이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에는 인체 내 모든 스테로이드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런 어떤 이제 물질의 기본이 되는 그런 어떤 물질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테로이드 호르몬은요, 이제 콜레스테롤로부터 이제 합성이 되고, 이런 이제 폴리펩티드나 아니면 단백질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러한 호르몬과는 달리 세포 내 저장이 거의 되지 않는 그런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용성이고요. 그리고 이제 옆에 우측에 이렇게 이제 그림을 보시면은 코티졸과 그다음 알도스테론, 그리고 테스토스테론, 그다음에 에스트라디올이라고 하는 이제 네 가지 호르몬의 구조를, 이제 화학적인 구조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사이클로헥실 고리 3개, 녹색으로 되어 있는 고리 3개와 그다음에 그 사이클로펜틸이라고 화학적 명칭이 불리는 이 고리 1개로서 4개의 어떤 이제 고리로 이렇게 화학적인 구조가 이루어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네 개의 고리를 가지고 있는 형태의 어떤 물질들을 통틀어서 이제 스테로이드라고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그래서 스테로이드 호르몬 일반적으로 세포 내에서 거의 저장이 되지 않고 주로 콜레스테롤의 형태로서 이제 세포질의 액포는 이제 옆에 좌측의 그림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빨간색 동그라미를 쳐놓은 이 세포 안에 뭔가 이렇게 액체로 이렇게 가득 차 있는 공간을 이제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포질 액포 속에 콜레스테롤 형태로 이렇게 들어있다가 뭔가 자극에 의해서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필요한 상황이 되면은 빠르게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합성이 되어서 활용이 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 합성에 사용이 되는 콜레스테롤은 거의 대부분 혈장, 그러니까 혈액 내에서 유래를 하게 되고, 뭐 일부는 세포 내에서 이제 합성이 되기도 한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혈액 내에 있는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와서 쓰게 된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그 수용성의 폴리펩티드나 단백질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뭐죠? 분비소포에 이렇게 쌓여져 있다가 저장이 되었다가 신호가 오면은 그 분비소포에 이제 이 막은 이제 세포막이랑 이렇게 합쳐지게 되면서 안에 있던 내용물이 밖으로 이렇게 분비가 되는 형태로서, 그게 이제 exocytosis라고 세포의 유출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이제 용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막에 쌓여 있다가 그게 안에 있는 내용물만 밖으로 이렇게 이제 분비가 되는 형태로서 이 폴리펩티드 또는 단백질 호르몬이 혈액으로 방출이 되었다 하면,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쉽게 세포막을 가로질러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은 확산의 형태로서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퍼져나가는 그런 형태로서 이렇게 세포질 사이, 세포막을 통과하고 세포질 사이를 거쳐서 혈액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라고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스테로이드 호르몬과 그 다음에 이 단백질 구조로 되어 있는 호르몬은 서로 이게 수용성이냐 지용성이냐에 따라 가지고 전혀 다른 그런 어떤 방법으로 우리 인체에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이 콜레스테롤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조금 다른 관점으로 이제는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흔히 이제 방송이나 아니면 이제 언론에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우리가 뭔가 이렇게 죽상 동맥경화증, 뭐 심뇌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는 게 콜레스테롤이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무조건 낮추어야 된다. 좋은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다. 이런 많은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 이 콜레스테롤의 본질을 이렇게 쭉 이렇게 찾아서 공부를 하다 보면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이 물질은 우리 생명 활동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중요한 물질이구나라는 그런 어떤 이제 부분들을 하나씩 알게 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뭔가 이렇게 없애야 되는, 아니면은 완전히 빼버려야 하는 그런 물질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 활동에 반드시 필요한 그런 어떤 물질이고, 반드시 어느 정도의 적정량 수준이 유지가 되어 줘야지 우리가 정상적인 또는 건강한 생명 활동을 유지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잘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간혹 종종 보시면 콜레스테롤 무조건 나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왕왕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그런 부분들 이해가 갑니다만, 우리 몸의 입장에서 콜레스테롤을 바라봤을 때는 좋고 나쁜 그런 어떤 콜레스테롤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 활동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다 필요한 그런 콜레스테롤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과 함께 이 콜레스테롤에 대해 가지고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이 스테로이드 호르몬, 이 콜레스테롤로부터 합성이 되는 그런 어떤 호르몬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게 폴리펩타이드와 단백질 구조로 되어 있는 호르몬과 좀 다른 그런 어떤 형태로서 우리 몸에서 이제 생성이 되거나 합성이 되거나, 그다음에 저장은 되지를 않고 확산이라는 그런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동을 한다라는 것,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헬스 토픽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도요, 우리가 이제 뭐 막연하게만 알고 있었던 이런 콜레스테롤 또는 뭐 스테로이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하나하나씩 정확하게 이렇게 짚어가는 게 좀 의미가 있는 그런 어떤 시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네. 우리가 뭔가 친근하게 좀 익숙하게 알고 있는 그런 어떤 용어들이라 하지만 그 용어들에 대해서 정확한 의미라든지 아니면은 정확한 내용들을 좀 찾아보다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이제 면과는 좀 다른 이면의 모습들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좀 어떤 사물을 바라봄에 있어 가지고 한 가지의 어떤 관점으로 바라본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뭔가 편협하거나 이렇게 협소한 그런 관점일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이렇게 깨닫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게 대표적인 게 바로 스테로이드와 콜레스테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이미 건자꿈 캠프에 계신 분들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제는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콜레스테롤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다. 오히려 콜레스테롤이 낮으면 더 우리의 사망 위험이 높아진다든지 아니면 건강에 더 위협이 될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을 진료를 할 때 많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런 어떤 이런 우리 몸의 어떤 정상적인 생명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생리학적인 내용들에서 이제 이렇게 쉽게 찾아보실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HDL, LDL이 무조건 좋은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이다, 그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입장에서 본다면 HDL도 LDL도 다 필요한 그런 어떤 지질에 해당이 되는 거, 어떻게 정확하면 지단백이죠, 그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해당이 되니까 무조건 이 지질에 대해 가지고 총 콜레스테롤에 해당되는 이 지질에 대해서 무조건 나쁘다라고 생각을 하셔서는 안 되겠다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